안녕하세요. 임성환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그리고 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을 위한 수업, 드디어 기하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기하. 도형에 대해서 쌤과 좀 배우는 시간이고요. 우리 기하의 가장 첫 번째 대단원입니다. 바로 이 차 곡선에 대해서 함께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오늘은요, 그 전반적인 이 차 곡선에 대한 내용들과 함께 가장 먼저 나오는 포물선에 대해서 함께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쌤과 이 차 곡선 함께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차 곡선이란 이런 것이다. 자, 이 차 곡선이죠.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그 이 차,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 차식이 포함되어 있는 곡선 모양의 형태, 바로 이 차 곡선이 맞습니다. 이 차 곡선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그 곡선이라는 것은 결국 그래프거든요. 우리 그래프는 어디에서 그림을 그리지? 그렇지. 바로 좌표 평면에다가 그리죠. 좌표 평면이라는 것은 X축과 Y축이 있습니다. 그 X, Y 관계식에서 이 차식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쌤이 말하고 싶은 건 뭐냐? X랑 Y에 대한 이 차식 꼴로, 그렇지? 이 차식 꼴로만 정리가 된다면 우리는 그 식을 우리는 뭐라 그런다? 이 차 곡선이다 라고 한다라는 것이죠. 반드시 X랑 Y에 대한 이 차식 표현이 돼야 됩니다. 물론 X랑 Y에서 이 차식 꼴이 없는 경우도 있어. 그럼 그것들에 대해서 이 차 곡선들에 대한 모양이 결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이 차 곡선을 처음 배우는 것은 아니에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습니다. 바로 이 차 함수라는 걸. 그치. 쌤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요런 이 차 함수도 X에 대한 이 차식꼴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차 곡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음, 선생님 왜 중학교는 한문으로 쓰고 고는 한자로 쓰, 한글로 쓰세요? 어, 고자로 모르는 건 아닙니다. 음. 자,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라는 이게 뭐야? 그치, 원이지. 사실은 원도요, 엑스와이에 대한 이 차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이 차 곡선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래서 사실은 엑스와이에 대한 이 차식으로 되면 모두 다 이 차 함수다라는 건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 기하라는 내용 단원에서 이제 이 차 곡선을 좀 배워야 되는데, 이 차 곡선에 대한 종류를 먼저 쌤이랑 좀 큰 그림, 빅피처를 좀 그리고 나서 한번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기하에서 배우는 이 차 곡선 종류는요, 크게 세 종류를 쌤이랑 배우고 갑니다. 첫 번째는 포물선, 그다음 두 번째는 타원, 세 번째는 쌍곡선이라는 것들에 대해서 배워요. 뭐 미리 말씀드릴게요. 이 타원과 쌍곡선은요, 서로 형제 자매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타원과 쌍곡선은 한꺼번에 우리 친구들이 좀 배워주셔야 돼요. 그 말인즉슨 포물선은 혼자 먼저 따로 배우고 가야 되겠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주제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쌤과 기하라는 것을 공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주, 포인트가 바로 뭐냐면 정의예요. 모든 이 차 곡선은요, 그리고 모든 이 차 곡선 문제들은 다 정의에서 시작해서 정의를 통해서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정의를 반드시 꼼꼼하게 알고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쌤이요, 오늘은 요 세 개 내용을 모두 다 외우면 너무너무 오래 걸리고 머리 아픕니다. 물론 쌤이 오늘 포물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오늘 수업 가지고 포물선을 모두 다 끝낼 수는 없어. 그래서 쌤이 오늘은요, 뭐가 제일 중요하댔어? 정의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잖아. 그래서 쌤이 그 정의를 먼저 좀 이해를 시켜드리고요. 그 정의를 통해서 포물선의 방정식 나오는 것들을 증명을 좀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 쌤이 외우는 것은 꼭 체크를 좀 해드립니다. 그래서 쌤이 체크해드리는 거 위주로 우리 친구들 복습을 좀 잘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쌤이랑 본격적으로 자, 포물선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근데 포물선 어디서 많이 들어본 용어 같긴 한데, 그치? 어디서 들었어? 그렇지. 우리 중삼 때 이 차 함수에 대해서 배웠죠. 사실 이 차 함수를 포물선이라고 한다? <laughs> 맞아. 사실은요, 쌤이랑 오늘 좀 두 가지 그림을 좀 그려보겠지만 이 포물선 안에는 이 차 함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쌤이 정의부터 얘기해 볼게요. 정의는요, 준비물이 두 개가 필요해요. 한 정점입니다. 여기서 정점이라는 것은 고정되어 있는 점이다. 그리고 그 점을 지나지 않아야 돼. 점 위에 있으면 안 돼. 그 점을 지나지 않은 한 직선이 준비물이야. 점과 그 직선 갑니다. 요 점과 직선에서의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다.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다. 이렇게 하니까 말이 되게 어렵지. 자, 쌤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좌표 평면이 있습니다. X축과 Y축이 있고요. 자, 괜찮죠? 자, 쌤이 한 정점, 한 정점을요, x축의 편의상 좀 둬볼게요. 자, p, 영이라고 두겠습니다. 쌤이 f라고 썼죠. 음, 이유는 있어. 기다려봐. 그 다음에 그 점을 지나지 않은 한 직선입니다. 어떻게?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p라는 그 직선을 뒀어요. 자, 쌤이 준비물 두 개라 그랬지. 첫 번째, 한 정점이다. 한 정점을 뒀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직선이다. 한 직선을 뒀습니다. 자, 용어부터 먼저 정리할게요. 우리는 그 한 정점을 뭐라고 부를 거냐면요, 초점이라고 부를 거야. 초점. 어? 초점 영어로? 포커스. 그래서 그래서 쌤이 F자로 이렇게 쓴 거야. 알겠지? 자, 한 직선을 뭐라 부를 거냐면요, 준선이라고 부를 겁니다. 그래서 얘를 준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야. 이런 느낌이야. 자, 직선에서 그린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입니다. 얘 빨간색의 길이와 쌤 일부러 연하게 쓰는 거야. 요 빨간색의 길이를 재봤더니 길이가 똑같아. 그치? 그럼 그때의 고점. 자, 근데 저 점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누가 또 있냐? 또 얘 이렇게 빨갛 길이 같고 이렇게 길이 같을 것 같아. 그치? 그럼 요 점도 있는 거야. 맞아? 오. 가장 쉬운 점 하나가 있어. 누가 있냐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으니까 그렇지. 여기 점도 있어. 그치? 그러니까 이런 점들이 되게 많이 있을 거라고. 그런 점들을 모두 모으면 뭐가 되는 거야? 이런 선이 되겠다라는 거야. 알겠지? 이것이 바로 포물선이다라는 거예요. 자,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뭐라고? 한 정점과 한 직선으로부터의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 되겠다. 그 정점을 뭐라 부른다? 초점. 그 직선을 뭐라 부른다? 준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을 포물선이다 라고 한다라는 거죠. 그럼 이 포물선에 대한 방정식 알아야 되잖아. 요걸 잘 봐야 돼. 자, 포물선의 방정식입니다. 일명 이것을요, 자취의 방정식이다 라고 해서 식을 좀 세워야 되는데, 자취 방정식 별거 아니야. 자, 이거 좀 어려워해요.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요 점에 대한 위치가 됩니다. 그것을 x, y라고 뒀을 때 우리 친구들은요, 그 x랑 y 사이의 관계식을 만들어 주는 게 자취 방정식의 목적이 되는 거야. 결과야. 알겠지? 음. 정의 그대로 갈게요. 자, 쌤 여기다 이제 프루프 증명이라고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거리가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요 파란색의 길이 보이시죠? 어디 쌤 지금 그립니다. 요 파란색의 길이. 이 파란색의 길이와, 그치? 자, 두 번째, 어떤 길이가 같다? 요 녹색의 길이 보이시죠? 이 녹색의 길이가 같다. 이게 바로 정의가 되는 거야. 괜찮아? 자, 그럼 이제 파란색 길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파란색 길이는 결국 x좌표끼리의 차가 됩니다. 자, 요 점의 x좌표는 x가 되고요. 요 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p여서 준선. 자, 길이라는 것은 항상 큰 것에서 작은 걸 빼는 거야. 그치? 근데 그림상에서는 x라는 좌표가 더 커서 x부터 뺐지만 어떤 그림에서는 마이너스 p가 더 클 수도 있어. 그래, p가 될 수도 있고. 그때 모르니까 쌤이 절대값을 이렇게 씌우는 거야. 누가 더 큰지 모르니까. 자, 두 번째 녹색입니다. x, y와 이 초점의 거리가 되는 거죠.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우리 중 고일 때 배웠죠? x값 길이의 차의 제곱, y값 길이의 차의 제곱이 되겠다. 요게 답이야. 요것만 예쁘게 정리 한번 해볼게요, 쌤이랑. 자, 절대값 x 플러스 p 루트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이 되겠죠? 자, 양변을 제곱합니다. 양변 제곱하면 x제곱 플러스 이 피엑스 플러스 p의 제곱이죠. 자, 우변입니다. 어, 여기 제곱 계산해 볼게. x제곱 마이너스 이 피엑스 플러스 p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인데, 어머나! 왜? x제곱 사라지고 p제곱 사라졌어. 그 다음에 얘가 딱 이항됐어. 그러면 어떤 식이 나와요? 사 피엑스는 y제곱, 아, 좀 더 예쁘게 쓸까? y제곱은 사 피엑스라는 엄청난 식이 나온다라는 것이지. 어이쿠! 어때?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그 식이 나오는 거야. 그쵸? 음. 이것을 우리는요, 포물선 방정식의 스탠다드, 그래서 기본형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때 p의 값은 바로 초점의 좌표가 되겠다라는 거예요. 괜찮을까? 자, 이런 느낌이야. 우선 필기하시고요. 자, 이런 느낌이죠. 어떤 그래프가 있습니다. 포물선의 방정식이 있어요. 자, 그렇지. x축과 y축이 있고요. 자, 초점의 좌표가요, 한 점의 좌표가요, 삼 영입니다. 네, 그 점을 지나지 않은 준선의 방정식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다. 그랬어. 그치. 요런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라고 했어. 어머나, 그림이 너무 안 예뻐. 좀 예쁘게 그려야 돼, 그치? 음. 자, 이렇게 괜찮습니다. 예쁘다고 해줘. <laughs> 자, 그때 요 포물선의 방정식 어떻게 돼? y제곱 사, 바로 p가 삼이 돼서 px가 돼서 y제곱은 십이 엑스가 된다라는 것이죠.
다시 한번 해볼까? 음. 자, 반대로 갈게요. y제곱은 만약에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야. 마이너스 팔 엑스라는, y제곱은 마이너스 팔 엑스라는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세요. 그래프를 그려주세요 라 그랬습니다. 그럼 그때 잘 보세요. 우리 공식이 y제곱은 사 피엑스입니다. 그럼 p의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초점이 마이너스 이야. 잘 따라와. 초점이 마이너스 이야. 그치? 포커스가 마이너스 이, 영이에요. 자, 근데 준선은 그럼 얼마가 되느냐? 그렇지. 왜냐면 얘가 영, 영을 지나기 때문에 요 점 무조건 지나거든. 그럼 얘랑 얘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자, 그럼 포물선 어떻게 그리느냐? 자, 쌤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언제나 초점을 품고서 포물선을 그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포물선의 방정식, 포물선에 대한 그래프는요, 선생님이 지금 좀 예쁘게 그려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괜찮을까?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자, 잘 따라오세요. 쌤이랑 지금은요, 포물선이라는 어떤 정의를 통해서 포물선 방정식의 기본형에 대해서 배우고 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포물선의 정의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 되겠다. 괜찮죠? 그래서 왜 포물선의 방정식 기본형이 나오게 되는지 이렇게 증명을 좀 해드렸고요. 기본적인 그래프 통해서 식도 만들어보고 식을 통해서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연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질문 있지. 선생님! 근데 처음에 포물선이 이차 함수라면서요. 이거 이차 함수 모양이 아닌데요. 맞아. 자, 쌤이랑 다음 시간입니다. 이 포물선 방정식은요, y제곱은 사 피엑스만 있는 것이 아니야. 아시는 분 있죠? x제곱은 사 피와이도 있습니다. 그 과정에 대해서 다음 시간 배우고 그래프를 그려서 아! 이차 함수가 나오겠구나 라는 거 제가 다음 시간에 배워보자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쌤이 또 자료를 올려놨으니까요. 다운받아서 한 번 더 문제를 풀고 모르면 댓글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쌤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